Keep company with kings, and you will soon have a crown of your own.
<laughs> If the fates have spun it so, linger here and loot what you can. I will bring news of our victory to father before he leaves for Harald's Althing.
아, 전리품 챙기래. 흐뭇. 에이보르 표정 흐뭇. 까막스.
I know, Sunin. Another time.
까마귀 이름이 쉰인인가봐. 쉰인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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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!
영까마귀 온다.
<laughs> 아, 나 몰랐는데 까마귀 <laughs> 소리 내는 게 특기였나봐. 몰랐는데 언젠가 비명소리 지르게 되면서 알게 됐네요. 아, 네, 써니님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. 아! <laughs> 여기 동굴이 있다. 동굴로 통해서 이걸 먹으러 가는 거야. 아, 성우 <laughs> 68m 위에 있어. 여기 위에 있네. 아, 폭포 지렸다. 폭포 지렸다. 38m. 아, 이 폭포 위에 있나봐. 아닌가? 여긴가 여기? 여긴 아니구나. 폭포로도 갈 수 있나? 여기 있다. 아, 폭포 안에 있네. 폭포로도 갈 수 있나가 아니라 폭포 안에 있어. 오호. 왜? 아, 기꺼 났는데 왜? 저건 먹고 갈게. 아, 뭔데? 아, 왜? 왜 그러는데? 아이씨. 뭔데? 어딨어, 나? 이게 왜 뭐가 안 된 거야? 아, 동기화가 안 돼서 그런 거야, 설마? 이거? 이거 동기화해야 되나봐, 이거. 내려가 보자, 여기. 그럼 저 밑으로 가보자, 다시. 아씨, 기꺼 났구만. 딱 기다려도 남에 먹으러 올게, 내가 이따가. 물 떨어지는 거 보여줄게요. 물 떨어질 때 입수 자세가 일품이야. 진짜 레알해. 손 허우적거리다가 입수 순간에 딱 차렷하고 떨어져. 봐봐요. 오, 오, 레알했어, 레알했어. 아주 레알해.
My blood freezes.
근데 <laughs> 되게 추워해. 얼어 뒤질 것 같다고. 이거 좀 하러 갈게요. 이거. 동기화. 동기화를 해야 뭔가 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동기화를 하러 가겠습니다. 목적지는 저기다. 걸어가야 되나? 개먼데? 잠깐만. 1km? 아, 걸어. 잠깐만. 배가 여기 있지. 아, 여기서 여기 가는 것보다 여기서 여기 가는 게 더 빠르겠다. 그러면은 빠른 이동. 오케이. 이런 걸 잘 활용해서 시간 절약을 해야죠. 고고싱 고고싱 싱싱싱. 조정 그만두시고요. 나 갔다 올게 얘들아. 쉬고 있어. 쉬고 있어. 저기다. 와, 저기야. 개꼭대기. 아, 원래 저 동기화하는 곳은 그 주변에서 제일 높은 곳이더라고. 저기 가면요, 이제 동기화라는 걸 하는데 주변 풍광이 쫙 보이면서 이 지역 맵이 쫙 넓혀지는 거야. 다 보여지는 거. 그래서 맨 꼭대기야. 높은 곳에서 다 보고 이제 파악한다 이거지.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아요. 네네. 제작자가 <laughs> 이따 보시면 알게 될 거예요. 그 풍광이 참 멋있게 펼쳐지면서 부금이 웅장하게 나오면서 그런 게 효과가 있어서 가지고 그냥 뭔가 납득하게 돼. 그래서 동기화입니다 이게. 지리죠? 멋있죠? 까마귀를 한번 찍어볼까? 일로 와봐. 각도 나오게. 어? 왜? 왜 못하는데? 아, 슈발. <laughs> 아, 개욕 나오네? 왜? 여기 왜 안 되는데? 어딜 열어야 되는데? 여길 열어야 되는 거야? 지금 아까는 안 막혔는데? 무슨 말이죠? 뭔가 내가 필요한가 봐. 조건이 필요한가 봐. 이 쌍놈아. 어? 뭐야? 깨었어. 됐네. 아, 버그네. 이런 썩을.
<laughs> 쌍놈아 이러고 던졌는데 됐어. 아, 아까도 이렇게 하면 된 거였네. 그러면 괜히 존니 멀리 갔다 왔네 진짜. 존니 멀리. 어차피 뭐 갈 길이었지만. 아, <laughs> 이 쌍놈들아! <laughs> 에라이 쌍놈아. 왜 못 가는 척하고 있어. 오이.